자몽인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캠핑하면 밥주나입니다. 오늘은 혼자입니다. 외롭네요. 오늘 같이 가기로 한 일행은 있긴 있어요. 일행은 있지만 오늘 썸블리님은 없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화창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같이 동행할 분들이 저를 태우러 오셔가지고 같이 캠핑을 가려고 지금 출발했고, 아, 여러분 저 송진가루 보이십니까? 와, 송진가루. 광천 톨게이트를 지나가지고 지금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홍성에서 저희는 배를 타고 죽도로 들어갈 거예요. 아, 여러분 저희 지금 남당항 앞에 도착을 해가지고, 여러분 지금 회센터 엄청 많이 지금 식당들이 많아요. 식당들이 많고 신선한 저 회, 일단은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뭐 전복도 있고 꼬막, 바지락도 있고 문어가 있네. 소라.
네. 어떤 걸로 해줄까? 이렇게 두 개.
그렇게 예, 예.
얘가 암놈이라 살이 많아. 네.
또 갑오징어 또 먹게 생겼습니다. 와, 너무 좋다. 아, 이거는 쭈꾸미도 있네요. 아, 쭈꾸미도 맛있는데.
뭐 기본적인 이렇게 음식이 지금 나왔어요. 해산물이 나왔고 한번 먹어볼까요? 소라랑 해삼.
백합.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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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사진 찍어야지. 자, 짠.
방금 찍었다고.
여러분 시원하게 낮부터 한잔 하시죠.
회가 빡세. 피꼬막보다는 그냥 꼬막. 작년에 와서 좋으니까 또 온 거잖아.
여러분 들으셨죠? 작년에 왔기 때문에 좋아서 또 온 겁니다. 여러분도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죽도로 오세요.
이모 찜으로 뭐 주나요?
아니요.
아 근데 저는 갑오징어는 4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진짜 물가 대박.
아.
촬영하려고 안 먹는 거야?
네. 근데 맛있는 거 이렇게 먹는데 마음이 좀 안 좋다. 썬블리가 없네요. 썬블리는 뭐가 있을까요? 화면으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썬블리예요. 오늘은 아마 밥주나씨 혼자 갔을 거예요. 죽도로. 아마 죽도로 고생해보라지. 안녕. 아, 나 혼자다.
맛있어 이거.
그만 누나 먹으라는 거 먹어.
이거 진짜 맛있어 리얼.
1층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어요. 이모님들이랑 아주 많이 계시고 저 죽도섬으로 이동을 하고 계시고 있고요. 아, 저쪽 항에서 한 10분 정도 소요돼서 죽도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벌써 드디어 도착을 해가고 있네요. 이제 곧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려서는 뭐 대략 한 10분 정도만 걸어가도 뭐 금방 뭐 박지에 도착을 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죽도섬에 입도를 했고 조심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캠핑장 비용 15,000원을 내고 현재 이곳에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이곳에 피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피칭을 다 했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해야겠어요. 아, 힘들다. 한잔 하시죠. 잔 하시고. 저는 지금 트레킹을 잠깐 가려고 하는데 섬이 워낙에 작다 보니까 트레킹은 뭐 10분 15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뭐 걸어서 한 1분 올라왔는데 금방 한 중턱이 뭐야, 중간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트레킹을 다 하고 왔습니다. 트레킹을 다 하고 와가지고 이제는 식사를 해야겠죠. 지금 시간은 한 6시 정도 됐습니다. 일단 오늘의 메뉴는 떡볶이랑 홍새우 만두. 물 500 주고 간장물 섞고. 야, 여러분 조리를 난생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간장물에 또 떡을 다 넣어버렸어. 물 버려야 되는 건데, 아이고 진짜. 떡이 익고 있는 동안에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떡볶이 소스를 한번 부어볼게요. 3분 어묵 넣었으니까 3분 정도 있다가 떡은 잘 익은 것 같아요. 떡은 잘 익었고, 떡볶이 국물이 많이 쫄아가지고 이제 정말 맛있게 된 것 같아요. 또 이게 같이 온 일행 좀 나눠드리고 오도록 할게요. 셋, 이렇게 하고 얼른 튀김을 해보도록 할게요. 식용유를 가져왔습니다. 트레킹을 하고 왔는데 드론 찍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한 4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하이볼 했다가. 안 해봐가지고 김볼이랑 오늘 준비한 소주.
자, 소주를 한 짠. 맛있다. 그리고 쌀 찼나봐요. <laughs> 일단 먹고. 끄고.
망고를 먹어볼까요? 망고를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깎듯이 까면 되나? 설마 폭죽? 설마 폭죽놀이를 하고 있나 봅니다. 처음 망고를 깎아보는 거라 망고를 어떻게 잘라는지 모르겠. 이렇게 자르는 거 맞나 모르겠다. 뼈가 있구나. 나 이거 처음 까봐가지고 뼈가 이렇게 있는지도 몰랐네. 망고 아주 그냥 개박살 내놨네. 와, 맛있긴 겁나 맛있다. 왜 우리 썸블리님이 망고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또 망고를 먹어요. 아, 저기 공단 불빛이 보이네. 뭐 공단 불빛도 멀리 보니까 예쁜 것 같아요. 배부르다. 오늘 홍성 와가지고 여기 죽도 와서 생각보다 많은 힐링이 되고 가는 것 같아요. 힐링 좋지.
<clears throat> 근데 이 와중에도 망고는 못 잘라놨는데 진짜 못생기게 잘라놨는데 맛있네.
오늘 산책하러 나온 길에 이게 뭐지? 파인가? 되게 파가 푸릇푸릇하게 이쁘네. <laughs> 되게 이쁘다. 그물을 손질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홍성군 죽도에 왔었습니다. 죽도는 아주 작은 섬이기 때문에 그 아담한 그런 맛이 있어요. 물론 오토캠핑장에서 캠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못생기게 잘랐는데도 맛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